안녕하세요. 중고차 길잡이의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 쏘나타 뉴라이즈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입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검정색 차량이고요. 어, 최초 등록일자 이천십칠 년 오월 십오일 날 등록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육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 판매 금액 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천사백사십만 원. 지금 모던이나 스마트 스페셜 등급보다 더 좋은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나와 있는 차량이에요. 뒤 휀다 부분 판금만 들어가서 무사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차량 실내 사진 한번 볼게요. 운전석 검정색 시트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굉장히 사용감 좋고요. 음, 센터 fascia 상태도 좋습니다. 보시, 보시, 보시다시피 이 스티어링 휠도 되게 깔끔해요. 지금 제가 굉장히 지금 긴장했어요. <laughs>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모드, 전방 센서, 리어 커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어, 후측방 기능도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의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좋고요. 뒷좌석에 열선도 있습니다. 타이어랑 휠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어, 성능 기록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육천오백오십삼 킬로미터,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어, 교환 부위는 조수석 뒤엔 다 부분 판금 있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 누유누수 없고요. 엔진 미션 쪽에 기타 특이사항 없습니다. 음, 성능보험료 십사만 천사백육십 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까지 성능보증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요번 추천 매물, 유사 매물 <clears throat> 궁금하신 내용은 이쪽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면 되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셔서 방문하시면 저희가 이제 시운전 및 리프트 점검에서 출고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